먼저 쳐쳐 쳐줘서야. 아, 쳐, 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제가 시연을 역으로 나가를. <laughs> <laughs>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이크! 오저치기 경호 씨뭐 저희 그 하나 맞힐까요? 저희 점에배 즐거운 게임 세상 뭐 이런 거. 예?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근데 조금... 아쉽게만 좀, 좀... 네, 괜찮은 걸로 좀 부탁드릴게요 저 맵의 즐거운 게임, 게임 세상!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오늘, 지금은 이부 시간이고요 오늘 아, 게임은 아, 리그 오브 레전드 소환세역곡으로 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뽀삐나 키아나를 한번 하고 싶은데... 뽀삐 할게요 아이고, 아 제가 죄송합니다 손가락이 들려서. 맵시 한번 저오 분이 넘는다1대1 네. 한번, 한번 저랑. 백정이 이제 네. 라이너한테. 어, 제가 대신은 그 상성도 좋은 걸로 한번. 아예예예 예, 예, 뭐. 네. 그웬 잭슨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그럼 잭스해보시겠어요 제가 리브 한 판. <laughs> <laughs> 왜요 왜요? 아, 그제 아이디를 검색해 보시면 거기에서 시즌 4 한번 살포 시에 블러시. 거기 보면 그제 상간에. 아이고. 아이고. 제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스랩식으로한번 정복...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조탱탱식으로 한번 교수님 점아 드시고요 점안 들어도 이기니까 그 혹시 LCK 최초 탑라이너 펜타킬이 어떤 챔피언으로 나온지 아시나요? 잭슨가요? 그 리븐으로 아, 펜타킬나왔건데요아스랩 아, 리븐이요? 아그 네. 옛날 호랑이 담배피던 시절이요? 그건 아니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몇년 전에 저는 그러면 꿀탱탱식 말고 박스 박스! 리븐 느낌 아스 박스 느낌으로. <laughs> 네, 박스 느낌으로 박스 박스 예요 아시죠 누군지 예예 어, 알스 박스 박스 박 이렇게 배에다가 제가 칼을 박스 식으로. 이렇게 박스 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laughs> 어떻게 맛이가 어떠세요? 예. 아니 근데 이거 거기 박스 박시 <laughs> 아니.. 진짜.. 아.. 실업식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좀 많이 배웠거든요 아이고.. 오우야! 시원하신데요? 교수님 <laughs> 그럼 <그리고> 한 대를 <laughs> 아니, 저는... <laughs> 아니 G시키처럼 비숙해까지 찍어오셔 예예예 시기라서 예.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배운 거라 지, 집에 가셨나요? 아니요. 스풀 뭐 아. 한번 뒤져 보시면 <laughs> 아까 숨어 계신 스풀 있잖아요. 네, 안락해 보여서 거기 한번 뒤져 보시면 까꿍하고 티가 나올 수도. 템포는 다음에 드시는 걸로. 예. 아이고. <laughs> 이렇게 하면은 제가 안 맞거든요. 이렇게 해서 평탄대. 확실히... 이해도가 남다르세요 <laughs> 아 존나 쎄 지금... 지금 한번더 하시나요? <laughs> 아니 지금... <진짜>. 선좀 <laughs> 네, 괜찮으세요? 알고얘 <laughs> 그... Yeah, 5분이 지났을까요, 이제? 네, 5분이 딱 지났기 때문에 빠르게 예, 예, 예. 네, 저희가 예. 큐, 큐 손실 다음 판킬더 많은 사람 300개! 아이고! 300개를 오. 거기에 맞춰서 제가 맞춤형 챔피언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저희 3부 있잖아요? 네. 멤버 컨택을 진행시켜 놓는 게 어떨지 그러면 제가 수피한테 한번 가볼게요 자리가 없다는데요? 수피 있어요? 상인이파시라안요 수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볼게요. 백캐케 <laughs> <laughs> 한번 쳐주시고요. 케케. 저희는 어카라는 거예요, 수기 씨. 아니면 이제 오셨어요, 선생님. 아까부터 대기 중. 뭐하다 뭐 이제 오셨어요. 걸로는요. 아까부터 대기 중을 왜 저한테 비밀로 대기를 하시는 거예요? 원래 대기할 때 우리 참판씩 하지 네. 않나? 이걸 몰라준다고? 아 근데 오늘 그 경순 씨가 롤가다다 해가지고 이거 지금 다팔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를 위한 멤버들이 있지 않을까 그러면 롤한 판씩 하면서 대기시간에 잘 친구들을 찾아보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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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제목에다가 제가 쓸게요 <laughs> 아, 제목에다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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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버 구해요 라고 이렇게 예나 수희씨 있다고? 아 상윤이 팟이에요? 예나 수희씨? 너무하네 다들 와스타 투타 요즘 지리네 진짜. 그2대2 밀리 같은 거 할까요 투원 이런 거? 뭐 그런 것도 괜찮고요. 그럴까요? 아니 여러분들 그 대학마다 우리랑 밸런스 맞는 사람들 없어? 그렇게 해가지고 좀 하고 싶은데. 대학. 근데 스타도 자리 없다고 하네요 <laughs> 스타도 자리가 없어요. <laughs> <laughs> 스타도 대학식이 있고 뭐. 아 그래. 아이고 스타도 자리가 없고. <laughs> 봉박씨 피파해요? 아전 피파 좀 잘하는 편이에요 친구들이 피파해가지고 아 피파 4도? 네 피파 4아 그래요? 네. 아, 저는 피파 2 이후로 해본 적이 없어서 피파 2때는 제가 진짜 잘했거든요 다들 그런 말씀 해주시는데 피파 2도 제가 굉장히 잘했고요 아니, 아니 근데 스맵씨는 <laughs> 안 자요? <laughs> 게임만 해요? <웃음> 참을 <laughs> 안죠 게임만 하시네 다, 다 하시네 신기하시네 일단 바텀 안 갈게요 탑만 갈게요 예달 라인 가고 싶지가 뭐, 않아요 이러면은 위에서 아래로 쓰는 동선이니까 제가 바텀으로 갈게요. 네? 렉사이 여기거든요. 아이 타보신다면데요아 지금 타가면 망이어서 어차피 렉사이도 아래라 순수 라인도1대 1이거든요. 아 교수님 탑 게임 해주신다고 한거 아니에요? 네? <웃음> 교수님. <웃음> 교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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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더... 아니, <laughs> 아니, 저. 아니. 살았나요? 아니저 여기 <웃음> 집행자 <웃음> 명이 갑자기. <웃음> <웃음> 아, 근데 그게 예, <laughs> 파토웨에 네, <laughs> 집행을 하러 아, 이 친구가 그 라인을 다 버리고 이제 덤벼왔어요. 그냥. 아유. 저겠어요. 타차이 탑차이 야야야. 갈까요? 아, 여겨 와드박으로 한번 올것 같거든요. 네. 네. 빨리. 지금 가야 될것 같은데요. 예, 방풀인 것 같은데요, 이건. 갈게요. 플래시만, 아, 네, 플래시만. 여기 와드가 일단 박힌 부분이고요. 제가 돌아서 한번더 갱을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에 나오면은 그냥 플래시로 바로 부셔도 돌아서. 근데 이거 방풀 아닌가 요이 정도면? 아니 씨발. 이게 가득 가능, 솔로에서 가능합니까 프리시네 이게 다이아이에서 이거한테 게 말이 안 되는 구조거든요 이게. 어 교수님 밑에 밑에 무기하니까 바로 나왔어요. 아이고 제가 그러면 이게 파이크 와가지고 제가. 빠르게죽이죠네 지금부터. 지금부터 일단 가볼게요. 넥사이 미드고요. 갈게요. 아이고! 제가 이렇게 킬을... 아이고, 이건... 일부안때었어요일부안 때렸어. 아, 그래요? 아니, 저 평, 평타 안친는거 보셨잖아요. 아, 근데 X발 킬미... 아이고... 네? 자, 4-1-0 이제 리시너즈 6두 문자는 조금... 이거 갈게요. 자, 허접인 척 조금만 해도 될까요? 컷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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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왜요? 근에이한번 남아있기 때문에... 자, W가... 이렇게 한번더 빼주고요. 이렇게 하면서 이거는 안 되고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잡으셔야 잡으셔야 왜 저렇게 고 아이 W 같은 경우에가 그렇게 날리시면은 제가 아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목소리도> 혹시나 제이스가 힐 수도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제이스가 힐수 있다는 점 제가 미리 보디드렸습니다 제이스가 뒤에서 나왔네요 니요 레이스가 뒤에서 나온 점, 이리를또팔 차이가 한번 발생한 점 굉장히 유감스럽게 거기까지 조금 이상한 곳이 아닌 아니고요. 아이고 흔, 아. 야무지게 그리고 많이 쓰세요. 이아 이거 한번찍데요아 어, 이거는 제가 W 갈게요. 가, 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아 어. 네, 진짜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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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텀 <텔> 한번 타주시면. <laughs> 아 없어요? <laughs> <laughs> 아이없어 이거, 이거 이거 CS 같은 경우에 아, 같이 제가 지옥이 때에 먹고 2차까지 제가 봐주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또 오랜만에 하니까 그 평행이 조금 부자연스럽네요 이게 아, 네. 네. 어이구 이 친구가 고독하게 이 친구 자발이라서 르블랑이 고독하게. 올라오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 일단 가시는 게 어, 없, 없네요 자발을 이거 보죠? 하나 둘셋고 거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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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가야죠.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아 제가 다쳐받고 그렇게 쓰러버리시면 <laughs> <laughs> 가라셨어요. <laughs> 아 근데 살건 맞는데 킬이. 내가 도망가는 부분이거든요. 이러다 일 아! 킬하셨네. 살짝 버둥중인데 어, 어떻게 한다. 잘못 들어왔네요. 예, 반처 아, 엉덩이 조금만 흔들어 도실수 있어요? 죽으긴 했는데. 여기 렉사이랑 아, 네. 싸우거든요 아이고. 네. 저 텔데거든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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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 아이고. 디스가 한라인을더 야 얘장이 됐는데요. 아이고 이거. <laughs> 팀에 도둑이 <laughs> 도둑이 왔 <laughs> <도둑이야, 웃음> 아니 도둑이 아니라 제가 템이 나가 가지고 <laughs> 혹시 범죄 조직이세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인피가 떠 가지고 치는 <laughs> 용의 <laughs> 분노를 를 뭐야 이게 이분 버거야 이게. 아이되대거든요 지금요. 텔대야텔요텔대요텔대요 르블랑지도 프리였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할겁니다 아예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요 저 리쉬 좀 해드려 볼게요 어? 저 가고있거든요 가고있거든요 이거를 강호 제스자 기력이. 킹고 좀 마무리 해주겠어요. 제가 한번 혹시 키를 같이 제가 좀 펀치로 지금 준비가 되 있거든요. 확인했고요. 현재 열 챔피언 중에 최고래프트 축하드립니다! 어? 이 친구가 조금... 무리를 하네요? 이게 뭐가 있나요? 아이고... 거기 콩벌레가한 마리... 콩벌레가 있는데? 저도 같이... 갔다가... 여기 뒤에도 있는데 저거까지한번 맛있게 한번 요리 좀쫙 드릴게요. 이거 잡으면은 바로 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아이고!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써주고. 음파를 묻혔기 때문에. 이거는 좀 별로 안 좋은 공지한다 밑에 르블랑이 있거든요. 여기 근처에 르블랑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그만겠어 아, 공풀이 실패로. 제가 한번. 그리고 같이 한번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게 여기 보 Q를. 자 이런 식으로 애까지 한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파로 제가 제 아, 비압기를 아, 근데 저놈 키를 나눠먹으면은 되게 좋지 <laughs> 않나라는 혹시 상대 옆에 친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엑셀 마크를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저도 이제 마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갔다가 한번 이렇게 순찰 한번 순찰 한번, 줄이고, 한번 저 친구랑 네, 한번 큐 이렇게 맞춰서 한번 이 친구를 제가 죽여보는 그림으로 네 근데 르블랑이 이제 가고 있고요 이거를 렇게이 같이 좀네 조금 주시고 네 여기까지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상황이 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하는 게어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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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되기 때문에 또 제가 이렇게 를한번더맞춰주면 그리고 루블랑크를 실패를 한 부분이고요 나는 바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못 싸우시면은 제가 받을 수 있게 아을이수 있구요 아드이수 네, 있구요 저도 가드수있고요 이런식으로 되면 되는거잖아요 네. 이런식으로 네, 마무리 가으로 마무리 주시고요 저는 그럼 옆으로 가서 네. 저도 이층까지 한번 여기에서 대기를 이렇게 이런식으로 네. 거기 싸움이 하시면은 제가 봐드릴 수 있거든요 네, 저희 괜찮아죠 뭐, 뭐, 제가 너무 못 했죠? 이러면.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니. 괜습니다 굉장히 잘하신 플레이고요. 저기 그 김동아 씨가 펀딩을 해 달라는 한뜻한 아, 네. 소식을 들고 얼럿을 해야죠. <laughs> 그러면 저라데스 맵 300개! 일단 르블랑이 노플래시라는 속보가 들려왔고요. 저도 한번 노플입니다 뼈가 좀 아픈데요? 네 오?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다 죽어가거든요? 여기 한번 씨발! 이걸 줘? 아 님들아 아직 롤가다니까 방해되니까 다른 소리하지 마세요 롤 얘기만 해주세요 저롤 BJ예요 롤 BJ 이렇게 할까 방제가 오이쿠 아이고 리본이 <laughs> 정말해 정화를... 적 아칼리, 아칼리 마스터 승격전이랍니다 그 프리시즌에 교묘하게 이제 아칼 아카... 마스터 갈라든 저는 날먹 마가 주죠 그러면 어이 새끼 마가 저런 식으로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저거 그래도 교수님과 똑같이 <laughs> 똑같은 <웃음> 말로를 이제 올고 <laughs> 네. 집을 가네요. 또 맛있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너도 한번 이가 끝나는 <laughs> 타이밍이잖아 풀을 쓸 거기 때문에 진로 녹이는. 아이고 풀까지 빠졌네. 아, 여기 중독이. 아이고 이렇게 길이 없어서. <laughs> <해봤네>. 그럼 이것까지. <laughs> 그러면 이부터 제가 먼저 두대를 맞고 빼고 다시 들어가는 아 네. 이거 뒤라고풀 썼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laughs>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했래 멤버가 쿠티뉴, 준바트 절하즈, 스맵 그 과연 될까? 쿠티뉴 존나 잘하던데 이정도로 잘해요? 아니 저번에 했는데 킬 존나 많이 하던데 멀티 안 된다고 말아버아 저희 조금 집중이어 가지고. <laughs> 저희가 지금 한 교전. 교전을 같이 가지 그러니까 어제 집중을 해주셨어야죠. 아 어제는 다시 한번 네? 사단의 말씀 드리도록 <웃음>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뭐 저요? 야. <웃음> 예? 제가 <laughs> 아, 어제 맞고요. 이제 X <laughs> 연습을 들어왔고. 시하게 예. 아이고 저기 님안십 네. <laughs> <laughs> 아이고 <laughs> 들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대응도 네. 주시고저한판더 할게요 그러면 네. 한판더 하시고 적당히 그럼 야무이한번 짜주세요 오늘 재밌게한번 뭐야, 이거? 저거봐거든요 우리 아, 친구? 살짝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움직이도록 아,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아니, 주새끼가 여기서 제 식량을 약탈하려는 걸그 제스처를 취해서요. 염나대왕한테 보내드렸거든요. 한번더그 지옥으로 보내는 건 어떨까? 저희가 시연을 한번 해주는 게. 리브는 너는 아이 도착하는 순간 죽을 것이다. 먼저 이렇게 대가 해주시면 가시죠 일단 스페리에요 먼저 음, 먼저 쳐쳐주셔야아이렇게 여기까지 까우 음. 이렇게 하면 은 제가 시헌을 역으로 나갈 <laughs> <laughs> 네, 이게 사실 제가 집탐을 어, 네, 집탐을 굉장히 못 잡았기 때문에 앞으로 쭉 무빙 치시면 제가 잡, 잡고 끝까지 아, 네, CS 포기하시고요 할까요? 하예포기했고요 <laughs> 여기 가시죠 네어 이게 이런식으로 잡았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네, 이런식으로 CS는 조금 CS 제가 한 개도 안 건드리는 어이고호어이고유동도까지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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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가능하니까요 <웃음> <웃음> 네, 어이구 예 리브엠 너는 이차을 막을 고 <laughs> 이 차를 막으면 죽을 것이다! <웃음> <웃음> 아, 아, 이러면 휴가 빠지셔서 <laughs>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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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이래, 이 이래, 래이이 이래, 이이이이 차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리콜 탈 잡으러 가겠습니다. 탈연 하나 뽑을 것 같긴 하거든요. 달리아 너는 블리츠 포식자에 죽을 것이다. <laughs> 야 이거, 아이, 가거라 <laughs> 블리츠 포식자. 이게 예, 사실 죽을 저도 <laughs> 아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스텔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빼시면은. 이게 뭐한 마리가 같이 이렇게 또 오는... 시연을 이거지, 세 명이 오는 거 예. 어, 음, 오고 보니까 이 시연이 맞는 것 같거든요. 이게... <laughs> 이게 시연을 제가... 아, <laughs> 어, 이 라인을 밀면서 시연을 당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웃음> 아이고, <웃음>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네정 아이고... 시네아 아이고 시 g 을 아이고 네. 여기서 나오는 아이고 그부가 너무 센데요 아이고 이거 조 o I 는데 다음을 I go, I 라 같은 go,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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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뒤돌 것같으요 이를 먼저, 그러면. 아이고, 그러면 망하는 그림이. 와, 이건 이연패더라네 진짜. 이거 또, 와. 기다리면서 롤 체를 한판 진행하는 것도. 아 근데 이게 한 판을 못 이긴 게 저는 좀 너무. 그 막판 한번 이기고 갈까요 그래도? 네 막판 이기고 가죠 이제 네, 게 저희 막판하고 저 여러분들 다른 게임으로 가는 걸로 한 판은 네, 이겨야 될까? 나롤 가다 여러분들 삼연패 했고요. 네여기구간 힘들긴하다. 이 구간이 본키보다 힘들어요 여러분들. But it's too late now. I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